자, 와루스토어에서는 4매듭만을 작업하기 때문에 2매듭으로 작업하는 샵들보다 텐션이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텐션보다 1, 2파운드 낮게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희 와루에서는 세로줄과 가로줄의 차이를 2파운드 차이를 두고 작업하고 있고, 원하시는 텐션 설정이 있으시다면 배송 메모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선택하시는 텐션 수치의 기준은 가로줄을 기준으로 작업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텐션을 27파운드를 선택을 하셨다면 세로는 25파운드, 가로는 27파운드로 작업이 됩니다. 메인인 세로를 기준으로 잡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와루에서는 가로줄을 기준으로 텐션 수치를 설정해 놓은 점 참고해 주시고요. 텐션 선택은 초보 여성분들의 경우 22, 23파운드 정도를 추천드리고요. 남성분들은 24 혹은 25파운드를 추천드립니다. 텐션은 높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적당한 텐션을 선택하는 것이 라켓의 성능과 내구성을 높이고 내 손목과 어깨의 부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